최후까지 항전해라. 아, 이게 몇을 죽였는지 모르니까 답답하네. 이거 몇을 죽였는지 알아야 되는데. 아니, 어떻게 이렇게 우리가 쪼그라들 수가 있어요. 와, 진짜예요 이거? 실화예요 이거? 베네수엘라로부터 어떤 거야? 좋아, 아주 좋다.
Vik inte en tum.
최후까지 항전하거라.
Håll positionen.
그 어떤 일이 있어도 항전해. 절대 퇴각 못해.
Växelvis framryckning. Order. Vik inte en tum. Håll positionen.
최후의 저항을 해. 최후의 저항을 하란 말이야. 입법의 자유와 주간 안정도. 안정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너 양아치 아니니? 속국한테 들어오는 건 좀.
Order.
야, 속국. 아, 진짜 우크라이나. 아, 얘 뭐예요, 얘? 상륙전의 전문가예요? 아니, 뭐하는 애예요, 얘? 하, 미치고 팔짝 뛰겠네, 진짜.
Uppfattat.
아, 얘 이상해. 진짜로 이상해. 나 진심으로 이렇게 이상한 애 본 적이 없어.
Ja, befäl.
빨리 빨리. 다 잘랐다.
Inväntar artilleriunderstöd. Eldstöd! Manöver. Vi är på väg att vika. Fortsätt anfall.
야, 니들 진짜 정신 나간 애들 같아.
Manöver.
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야, 이건 아니지. 그만 와라, 그만. 적당히 하라. 야, 솔직히 컴퓨터가 AI가 왜 이렇게 상륙을 잘해? 네가 사람이야? 네가 사람이야? 양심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이거? 아니, 잠깐만. 러시아가 몽골. 그들이 온다. 준비하라. 마지막을 준비해야 될 것 같다, 우리. 그들이 올 거다. 아, 쟤네 본토 병력 없을 때 빼졌을 때 가려고 해서 지금 온 건데, 아, 쟤네 오면 어떡하지? 아, 씨. 아, 상륙 겁나 많이 해. 아, 나 쟤네 본토 병력 오면 어떡하냐? 본대 오면 어떡하죠, 여러분들? 와.
Order.
하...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쫄았음? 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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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았냐? 아, 한심하다. 나였으면 지금 돌격했다. 나였으면 돌격했다. 아, 독일아, 얘네 치고 싶지 않냐? 방법을 찾아야 돼, 이거.
아, 여기에 항구 하나 있으면 여기 딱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도박하는데 지금 이거 도박도 안 되고. 아, 얘네 본대 오면 어떡하지? 아씨, 몇이야? 128? 아, 쟤네 온다. 이제 본대 도착했나보다. 온다 온다. 그들이 온다. 그들이 온다. 그들이 온다. 그들이 온다. 그들이 옵니다. 자, 막습니다. 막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아, 진짜 몇 죽였는지 보이게는 해주지 좀. 열심히 와봐라. 열심히 다 갈려라 그냥 와서. 이거 답은 그거예요. 답이 뭔지 알아요? 얘네 이렇게 공격하잖아요. 공격하다가 이제 멈출 거 아니야. 그럼 그 멈췄을 때 우리가 다시 공격에 들어가요. 그럼 province 한 개 한 개씩 먹은 다음에 거기에 다시 요새 깔아요. 그리고 쟤네 회복해요. 그럼 다시 들어와요. 다시 그걸 계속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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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업해야 돼요. 그거 하면 가능해요. 지금 이거 10개 사단 더 뽑고 나오면은. 얘네가 그렇게 사단은 많은 건 아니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소련 같진 않아요. 소련 같지 막 600개 사단 막 그렇게 뽑진 않았어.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갖고 참호전처럼 해갖고 가면 돼요. 그러니까 졸라 힘들 거예요 아마. 우리에게 남은 방법은 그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 지금 레이더 깔아놓고 있어요. 그리고 일단 이거부터 까세요. 공군 잡히면 큰일 나요 우리. 우리 얼마 남지 않은 힘을 다해서 지금 해야 돼요. 아, 좀 지지 좀 하고, 그래줘. 무슨 일이 있어도 일단 이겨야 될 거 아니야 얘들아. 온 국민이 한마음 한뜻으로 가야지. 우와, 나 지는 줄 알았다 순간적으로. 아씨. 왜 어쩌다가 이렇게 된 거지? 어쩌다가 우리가 이렇게 된 거지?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미친 듯한 전투를 하고 있지?
우리 방어 몇이야? 597.
Understödjande eld, flankningsmanöver, anfall!
적은가? 환경불이 그래. 한 가지 좋은 건 뭔지 알아요?
Uppfattat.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바야, 오바야. 가만있어. 여기로 들어가야지. 한 가지 다행인 건 뭔지 알아요? 우리가 정비 중대를 넣었다는 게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지금. 그니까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엄청난 장기전이 필요할 것 같은데, 아, 혹시 카라 캐나다 하신 분 있으세요? 유튜브에? 없으시면 좋겠는데. 내가 최초면 좋겠는데, 캐나다, 아니 스웨덴은 아, 캐나다 말고 저기 스웨덴이요. 캐나다, 네, 봤어요. 그분 거. 제가 처음으로 했거든요. 처음으로 캐나다를 제가 먼저 했었는데 이제 한 몇 달 지난 뒤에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뿌듯했어요. 내가 1빠따라서. 첫 번째로 내가 캐나다로 쳐 맞고 들어가서 스웨덴 없으심. 그럼 됐다. 좋아. 와, 씨. 아, 얘는 너무 무서워요. 근데 이거 여기서 이거 솔직히 얘기해서 더 뽑고 싶거든요, 솔직히. 쫙 이제 더 하고 싶은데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새를 쫙 짓고 싶은데 요새를 여기서 더 지으면은 아마도 얘네가 요새가 너무 세면은 안 들어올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1단계에서 갈아야 될 거예요. 좋아요. 얘네 많이 줄었어요 지금. 카라 인지도 있는데 방송들을 많이 안 하셔서 슬픔. 아, 제가 많이 하겠습니다. 시청자들이 해달라고 해갖고. 근데 웃긴 건 뭔 줄 알아요? 정작 이거 해달라고 계속 말씀하셔서 스웨덴은 할 거 없을 텐데 할 거 없을 텐데 했었거든요. 근데 계속 해달라고 해서 했는데 아까도 1부 때 오셔갖고 왜 안 해주시냐고 언제 하냐고 물어보셔서 한다고 했거든요. 지금 이 시간에. 그분이 안 오셨어. 도대체 무슨 심보인지 모르겠어. 난 무조건 올려는가 보다 생각했는데 안 오더라고. <laughs> 지금 여기가 제가 지금 여기로 깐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가 강이에요. 강. 지금 강이라서 굉장히 좋아요. 강 쪽이라서.
어? 볼셰비키? 아니, 공화국, 러시아 공화국, 사회주의 공화국이세요 혹시? 아니, 야, 이거 좀 위험한데 얘들아. 야, 이거 위험한데. 야, 잠깐만, 좀 나 좀 회복하기 시간을.
Uppfattad.
어? 아, 적당히 좀 오시지? 너무 무서운데? 그만 와.
Manöver.
여기 있어, 여기. <laughs> 야, 이거 무서운데? 야, 잠깐만, 진짜 무서운데 이거? 여기는 괜찮은데 저 양쪽이 문제네. 양쪽이. 양쪽이 제일 무섭네 지금. 이거 버그 풀려면 껐다 켜야 되나요? 확인하려면 이거? 아이씨, 흐름 끊기는 거 싫어서 그렇게 하고 싶진 않은데 그렇게까지. <gasps> 드디어 저쪽이 전쟁이 터졌습니다. 자, 우울한 우리나라 잘 살 수 있을지. 야, 이거 상태 점점 안 좋아진다. 야, 진짜 안 좋아진다. 얘 점점 사단 많아지니까 사단 엄청 많이 들어온다 얘네. 공군 지상지원 근접권 공중은세 플러스 10. 좋아요. 장관 각하 덕분에 지금 이득 보고 있어요. 이득 이득 게이득. 아, 참모 각하 때문에. 이거 진짜 이거 연구슬롯이잖아. 찍었습시다. 찍어 연구소로 받읍시다 이거. 점점 무서운데 이거 진짜 무섭다 얘들아. 장난으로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 무서워요. 전투기인데 이걸 다 할 수 있어요? 아, 여기서 여기 때려.
자, 공군 우세하지 우리. 좋아요, 공군 우세. 허! 진짜 빼자고 하신 판단이 맞았어. 이거 안 뺐어 봐. 이거 우리 지옥으로 갔어 진짜. 우리 스웨덴 나라 말아먹은 그걸로 역사사에서 지옥 보낼 뻔했어 우리. 우리 갈 뻔했다니까. 아주 그냥 골로 갈 뻔했어 진짜. 와. 자, 청 좋은 거 써주고요. 두두둔. 제발. 아, 왜 이렇게 많이 와? 좀 적당히 오세요. 잠깐만, 진짜 위험해 이거. 아, 좀 그만. 제발, 제발. 좋아요, 나왔어요. 병력 나왔어요. 아, 이 정도면 무난하게 막겠어요 이제. 이거 더 만들면 안 되고. 후방 병력 오니까 이거 이제 막았어요. 와, 하마터면 뚫리는 줄 알았어 진짜. 상상 그 이상으로 무섭네요 이네. 자, 지금 현재 219, 1000, 만, 10만, 18만 1000명. 원래 이게 100만 명 정도 있었는데 되게 많이 갈랐네요. 이걸로 볼 수 있으면 진짜 좋을 텐데 이거 볼 수가 없어. 이거 버그 때문에 아쉽네요.
얘들도 답답할 거야. 계속 두드리는 이유가 마치 내가 아까 핀란드 내가 병력 엄청 갈리는데 그냥 미친짓이 뚫었던 그런 기분일걸? 근데 지금 걔하고 나하고 상황이 살짝 다른 거 뭐냐면 난 요새빨로 지금 열심히 버티고 있고 공군으로 저기 지원해주고 있고 거기다가 이제 그 레이더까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다고 할 수 있어요. 와, 얘네 병력 얘네 혹시 병력 미친듯이 뽑아서 이런 거 아니야 지금? 와, 지키기 잘했어, 지키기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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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지켜, 지켜, 지켜. 열심히 지켜. 병원도 넣을까요? 아, 지원 차량이 있어야 되는구나. 얘들아, 차는 뿌리면 안 될까 니들이 좀? 차 좀 뿌려봐 니들이. 차량화가 없네. 러시아 해국 37척밖에 없는데요? 저는 7척밖에 없어요. 그거랑 그거랑 차원이 다르다니까. 러시아 해군이 37밖에 없는데요. 저는 3 빼고 7 있어요, 7. <laughs> 전 3 빼고 7 있어요, 임마. 36척이었는데 그거 다 날려먹었지. 나도 그거 보고 쇼부 쳐봐도 되겠는데 하고 쇼부 쳤다가 말아먹은 거야 나도. 얘 그렇게 많지 않은데? 라고 생각하고. 아, 너 나갔다 왔어? 아, 못 봤어? 우리 지금 되게 힘들어. 지금 열심히 갈고 있어. 아, 야, 잠깐만. 아, 너무 불편하다. 잠시만요, 여러분들. 아, 저 잠깐만 나갔다 올게요. 나 이거 확인을 해야겠어요, 이거. 아, 이거 오류 떠갖고 확인이 불가능한데, 이거 오류 떠갖고, 아, 나 이거 얼마나 저기 나가 떨어졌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어. 아, 진짜 너무 불편해서 못해먹겠다. 차라리 나갔다 다시 하는 게 낫지. 아, 괜히 버그 걸려갖고 이거. 너무 너무 신경 쓰여. 아, 이 노래 저작권인데. 야, 이거 어떡하지? 잠깐만. 아, 타타, 야, 노래 좀 트지마, 이 자식아. 야, 그 저작권 걸려. 제발. 아!
아, 미친놈아! 저작권 걸린다고! 여기만 걸리면 여기만 잘라내지 뭐. 별거 하는 거 없으니까 여기서는. 와, 졸라 멋있다 그림. 근데 야, 멋있지 않냐 이거는? 요거하고 이게 좀 띠껍긴 하지만 멋있다. 와, 요거지? 두두둔 둔두두두두두두두둔. 와, 겁나 갈았네 내가.
Håll ut mannar! Håll positionen!
와, 씨. 야, 이거 껐다 키면 돼요. 이거 껐다 키면 돼요. 그러니까. 아, 러시아 진짜 러시아 인간들로 지금 곰국 끓여 먹고 있습니다. 지금 사골 우려 먹듯이 계속 갈아 먹고 있어요 지금. 뼈 갈아갖고 지금 러시아인들 뼈 지금 계속 갈리고 있거든요 여기서. 얘네도 결국 병력이 무한대가 아닐 거야. 결국엔 터질 거거든 나중에. 근데 가장 빡치는 게 뭔지 알아? 이렇게 터트리고 내가 다 해먹었는데 갑자기 독일 제국이 여기 쳐들어오면은 이제 그때부터 이제 나 미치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면 이제 골치 아파지는 거야 이제. 그런 날이 오면 안 돼요 진짜. 이거 이제 잠시만 뽑기 시작하고요. 현재 열심히 200만 갈렸습니다.
현재 200만이 갈린 상태, 러시아가. 소비에트가 후반에 3억 4억 찍으니 지금 200만은 별거 아님. 꼭 굳이 지금 여기서 그렇게 초를 쳐야 되나라는 그런 마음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뭐야 이거 왜 정지됐어? 아, 평화. 굳이 지금 그걸 여기서 막 이렇게 얘기할 필요가 있나. <gasps> 이겼어? 아, 니들 왜 거기서 나와? 너희 짜져 있으라 했잖아. 싸우지 말라고 했잖아. 와, 뭐야? 와, 이거 실합니까? 미국 자본주의. 아, 속국도 아니네. 야, 미국 성공했다. 저 정도면. 얘네 여기가 지킨다. 알아서. 그러면은 여기 지키고. 자, 현재 218만 죽었습니다. 오늘 공산주의가 영 힘을 못 쓰네. 그러니까요. 평소에 공산주의 되게 잘 싸우거든요, 쟤네. 아시나요? 공산주의가 세계를 지배하거든요, 원래 보통. 보통 그림이 코민이 독일 밀고 러시아가 독일 쪽으로 오고 그 사이에 프랑스 독일 싸우느라 인력 다 갈린 사이에 캐나다가 여기 상륙해서 프랑스 망하고 결국 협성국이 승리하는 그림으로 가던데, 항상 보니까. 그러니까 초반 초장부터 아예 코민이 아주 그냥 작살이 나버리는 그런 그림이 그려져 버렸는데요, 지금 상황이. 우리 방어할 거잖아요. 우리 방어를 할 거면 사실은 자주포를 가도 좋아요. 자주포를. 자주포를 가도 되기 때문에. 님 뭔 세력인? 저 스칸디나비아 세력이라고 해두죠. 이름이 없어요, 세력 이름이. 지켰어야지 잘.
보면 이거 우크라이나가 계속 상륙해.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는 진짜 그냥 무대뽀로 밀고 들어가기 식이고, 우크라이나는 계속 동시자. 우와, 여기 뚫려 있었어. 야, 이거 소름이다. 야, 이거 발견 못했으면 진짜 골로 갈 뻔했다 진짜. 네, 그거라고 쳐두죠. 칼마크 연합이라고 보면 돼요. 그냥 칼마크 연합. 까피. 어허, 너무 심해. 지금 우리 지금 완전 목숨을 건 싸움을 하고 있어.